그 여러분 십오 번 있잖아요. 십오에 일 번 있잖아요. 여러분 일 번을 어떻게 풀었는지 모르겠는데 사실 일 번은 우리가 비율적으로 풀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닐 수도 있지만 이거를 잘 보면 이거는 그래프를 먼저 그리는 게 아니라 접선을 따라가는 거예요. 눈치채야 돼. 이거 예전에 한번 했었어. 왜냐면 이게 삼 차의 정보를 준 게 아니라 접선의 정보를 줬잖아. 지금 문제를 읽고 우리가 그래프로 그리는 연습 필요하지. 그냥 써보면 이거잖아. y는 에프엑스 위의 점, 위의 점 일, 마이너스 일, 이 접선 엘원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영, 영 접선 엘투 얘네들이 만난대. 어디서 만난대? 마이너스 일, 이에서 만난대. 지금 어, 선생님 이거 그림을 못 그리겠어요 하면 진짜 짜증나는 문제가 돼. 에프엑스가 최고차항이 안 나온 상태에서는 미지수 몇 개지? 네 개야, 네 개. 그럼 여기서 조건식을 네 개를 써야 되는데 조건식 뭐 써? F 마이너스 일이 누구 지난다? 이 지나더라. 또 F 영은 영 지난다. 두 개씩 두 개 꺼냈고. 아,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지? 아, 어떻게 해야지? 아, 선생님, 여기서요. y는 f prime 뭐지? 마이너스 일 x 빼기 일 더하기 이하고 y는 f prime 영 x 빼기 영 더하기 영하고 누굴 지난다? 공통으로 마이너스 일, 이를 지난다. 그치? 대입해서 풀어야지. 여기 더하기구나. 맞아? 근데 내 생각에는 이 문제는 지금 접선에 대한 정보를 많이 줬으니까 여러분이 삼 차를 먼저 슥 그리는 게 아니야. 해볼까? 선생님 좌표 평면에요. 여러분 눈치채야죠. 선생님이 여러 번 얘기했어요. 미지수 네 개로 갈기는 문제 잘 안 나온다고. 미지수 세 개짜리는 나와도 네 개짜리로 갈기는 문제는 잘 안 나와. 그래서 내가 일단은 이 노, 빨간 거 먼저 할까? 마이너스 일, 이 접선 어떻게 그릴지 모르겠어. 그 다음에 어디서도 접선?
여기서도 접선 그리래. 어떻게 그릴지 모르겠어. 근데 힌트가 이거지. 요게 힌트지, 요게. 요게. 얘가 누굴 지난다? 얘를 지난다. 이건 어떻게 갈지 모르겠지만 얘는 확실히 지난다 이거지. 그렇지. 이게 핵심이지. 그러면 우리 그림 어떻게 그리는 게 좋아? 삼 차 어떻게 그리는? 최고차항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겠지만 양수로 그리면 나 이렇게 그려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접해야 돼. 빨간 것 때문에. 여기서 접해야 돼. 그러면 내가 생각에는 이렇게 접하고 이렇게 그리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좀 들어. 그러면은 에프엑스를 누구를 기준으로 식 쓰면 돼? 노란 거, 빨간 거?
노란 거.
노란 거를. 그러면 에프엑스는 최고차항 몰라요. 노란 거 기준으로 식 되면 이 식 뭐지? y는? 마이너스 이엑스니. 그럼 누구랑 누구에서 만나? x제곱에 x 그지? 플러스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엑스 이렇게 못 쓰면 안 돼요. 맞죠? 그럼 얘가요, 뭐 어쩌라고요? 얘가 어쩌라고요? 얘들아, 선생님이 이거 되게 많이 하지 않았니? 그지? 에프엑스가 최고차항의 양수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 그림은, 이 노란 그림은 확실해. 맞아? 근데 이 빨간 그림이 확실하지 않아요 하면 안 되지. 잘 봐. 우리는 이 식은 누구 덕에 쓴 식이야? 빨간 거 덕에 쓴 식이야? 노란 거 덕에 쓴 식이야? 노란 거 덕에 쓴 식이야. 그럼 우리는 빨간 데이터를 집어넣어야 돼. 빨간 데이터 집어넣을 게 없잖아. 이거는 노란 거에도 포함되잖아. 그지? 근데 내 생각에는 얘가 쑥 가면 여기 어디서 만나? 어디서 만나? 자, 노란 거 근해합 얼마야? 영 더하기 영 더하기 마이너스 일. 그럼 빨간 것도, 그치. 빨간 거 마이너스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일 더하기 똑같아야 돼. 그치? 그러면 얘 어디서 만나? 여기 일 콤마에서 만난다 이 소리야. 야, 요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 콤마 이잖아. 이 일 콤마 어디서 만나는지 알아? 어디서 만나? 모르잖아. 그럼 우리 여기서 어쩔 수 없이 누굴 구해야 돼? F prime 마이너스 일을 구해야 돼. 맞아? 우리 마이너스 일, F prime 마이너스 겁나 빨리 구할 수 있지. 날려. 그럼 얼마야? A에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오지. 그럼 얘 얼마야?
A 빼기 이. 수직으로 만든다고 나왔어? 아, 수직으로 만든다고 나왔네. 넘어갈게. 접선 따라서 그릴 수 있어야 돼. 이거 되게 많이 나왔던 거야. 네, 넘어갈게요. 우리 이거 한번 해볼까? 브이티. 네. A와 B에서 운동 방향이 바뀐다.
좀 이따가 악보 뽑으셔야 돼요.
<laughs> 끝날 때 얘기해 주세요. 끝날 때. 오, 깜빡이 볼 때 나도 또 까먹고 있었어. 어, 끝날 때 집에 갈 때 선생님 악보 뽑고 가세요 라고 얘기하세요.
근데 무슨 악보예요?
그 음악.
리코더?
잠깐만. 봐봐. 얘들아, 여기서 뭐라고 나왔어? 위치의 변화야. 여기서 위치 물어볼 수 있을까 없을까?
없죠.
왜 못 물어봐?
기준값이 없어요.
기준값이 없어서 위치는 못 물어봐. 그러면은 위치 변화 물어보고 얘를 다른 말로 뭐라고 그러면 변위라고 해요. 변위. 그럼 뭐 또 물어봐? 이동 거리 물어봐. 그러면은 선생님이 한 이거 백만 스물두 번 얘기했다. 얘들아, 우리는 이거는 적분을 하는데 A부터 B 플러스 일까지 V를 그냥 적분하면 되고, 얘는 이동거리는 무조건 양수로 봐야 되니까 절대값을 어디 씌우는 거야? 밖에 씌우는 거야? 그지? 안에 씌워서 적분하면 돼. 선생님, 근데 선생님이 이걸 이런 문제가 나왔는데 이 V가 인수분해가 너무 잘 되잖아. 그러면은 반드시 그래프로 하는 연습하라 그랬어. 얘를 적분식에 대입하지 않을 거야. 그리고 운동 방향이 바뀐다를 아직까지 V가 영인가? 이렇게 외우고 있으면 안 돼. V가 영이어도 영을 살짝 스치면서 올라가 버리면 운동 방향 안 바뀐다고. 그지? 가다가 멈춘 듯 했지만 다시 앞으로 가면 운동 방향 안 바뀌는 거야. 선생님, 이거는 근데요, 인수분해가 너무 잘 되죠. 삼의 뭐죠? T. T.
네. 그러면은 여기서 얘가 일이고 얘가 이야. 바로 가야지. 그지? 얘가 일이고 그럼 얘가 얼마겠어? 삼 되면 여기 일 넣고 여기 삼 넣고 마무리 합, 하세요. 그럼 할 수 있지. 그치? 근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만 연습하면 여러분이 고등학교 이 학년쯤에서 이거 시험에 나오면 까먹어. 그렇게 하지 말고 이거는 미분과 뭐의 관계? 적분의 관계. 우리가 맨날 하는 이 차, 삼 차 그래프의 관계지. 자, 내가 이렇게 말을 길게 뺀 이유는 선생님이 해볼게. 우리 재민 씨는 이거 외우고 있던데, 그치? 나는 여기까지는 안 외워. 아, 이거 외워도 되겠다, 요 정도는. 재민 씨는 사까지 외우고 있죠, 그죠? 아니, 사 아닌가? 한번 해볼게. 자, 여기 영, 여기 일, 여기 이. 그러면은 이 그래프는 대칭축이 일 점 오인 상황에서 속도가 요렇게 나와. 요렇게 나와. 그럼 우리가 위치지. 위치 그래프다. 위치 그래프. 위치 그래프는 위치는 정확히 찍을 수가 없어. 왜 그래? 적분상수를 안 알려줬어. 여기서는 시작 출발점이 원점이다 이런 말 없었어. 그래서 내가 삼 차를 그릴 때 여러분한테 백만 스물두 번 정도 얘기했는데 선생님이 아까는 어려운 거 풀 때는 내가 말했잖아. 어려운 거는 자세히, 쉬운 거는 더 자세히. 그치? 점을 다섯 개 찍는 연습을 하라 그랬어. 근데 보면 점을 다섯 개 찍으려고 보니까 이렇게 다섯 개 라인을 그려서 위치 그래프가, 위치 그래프가 여기 대칭 기준으로 극소, 너무 밑에 찍지 말자. 자, 극소, 극대, 극대, 극소, 요렇게 움직여. 요렇게 움직여. 그럼 선생님이 여기서 하는 법은 내가 이걸 식으로 적분을, 생적분을 하는 게 아니라 생적분이 뭐죠? t의 삼승 마이너스 구, 이분의 구 티 제곱 플러스 육 티 플러스 c. 그치. 이게 생적분을 해서 숫자를 집어넣는 게 아니라 여기 얼마죠? 이분의 일 초. 여기 얼마죠? 일 초. 여기 얼마죠? 이분의 삼 초. 여기 얼마죠? 이 초. 여기 얼마죠? 이분의 오 초. 만약에 출제자가 나한테 요런 포인트에 대해서 물어봤으면 우리는 이거를 계산하지 않아.
그렇지. 선생님, 요 넓이를 구하잖아. 요 넓이를 구하면 육분의 삼의 일의 세제곱이니까 얼마지 이게? 이분의 일이야. 그럼 선생님이 쓰는 방법은 뭐냐면 보통은, 보통은 요렇게 돼서 이 기준값을 영 콤마 씨라고 잡거든. C. 근데 선생님은 영 콤마 씨라고 잡는 기준을 가끔 요 라인을 줘. 요 라인. 그래서 내가 여기 C를 썼으니까 요거에 일 초, 이분의 일 초일 때의 위치인 K야. 이렇게 둘 거야. 그럼 얘는 이 그림상, 그림상 어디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와? K 플러스 이분의 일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와. 그러면 출제자가 나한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얼마 갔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위치의 변화 얼마니? 빵이지, 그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동거리는 얼마니? 일이지, 그지? 이렇게 대답할 수 있다고. 대답할 수 있다고 보고. 근데 출제자가 좀 그지 같은 짓거리 했지. 일 초부터 어디까지? 삼 초까지. 선생님, 그러면 삼 초를 찍어야 되는데 삼 초는 이 점 다섯 개에 벗어나는 더 간 여기를 말하는 거지. 출제자가 나한테 여기랑 여기를 물어본 거야. 음. 그래서 재민 씨는 여기를 외우고 있죠. 그쵸? 다섯 번째 점, 여섯 번째 점을 외우고 있죠. 음. 여섯 번째 점의 비율이 어떻게 돼? 일 대 일 대 사. 야, 일 대 사야? 아니면 일 대 사야?
처음 게 뭐였어요?
일 대 사 아니면 일 대 사 아니면 아니 뭐지? <laughs> 어, 일 대 일 대 사인지 아니면은 일 대 사 이건지.
아니, 첫 번째.
어, 지금 이게 비율이요. 일 대 사래요. 음. 근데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있잖아. 자, 여기가 일 대 사면 여기가 지금 얼마였으니까 이 높이 차이가 이분의 일이었으니까 그럼 여기는 얼마 움직인 거야? 이 움직이니까 요점의 좌표가 뭐가 돼? 삼 초일 때 K 플러스 이분의 오 이렇게 된다 이거야. 됐어? 됐어? 그러면 일 초부터 삼 초까지의 위치의 변화는 얼마야? 위치의 변화는 이라고 하는 거고 이동거리는
아, 이, 삼.
대답하면 되는 거야.
최고차항이 일일 때만 가능한.
아니 지금 최고차 뭐 하여튼 아 이거는 최고차항에 상관없이 비율이 맞아. 자, 근데 선생님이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이게 내가 점 다섯 개의 위치를 잘 보는 거라고 분명 한 백만 번 얘기했어. 근데 많이 나오니까 이분께서 여기 하나만 더 외울게요. 일 대 사 하나만 더 외울게요. 그럼 여기 위치도 알 수 있어. 맞아? 음, 여기 위치도 알 수 있어. 근데 선생님 생각에는 이걸 다섯 번째 점, 아니, 다섯 번째 양옆에 하나씩 더 알면 되게 좋긴 한데 나는 이거를 훈련시키고 싶어. 얘들아, 뭘 훈련시키고 싶냐면 이 넓이가 이분의 일이잖아. 맞아? 이 넓이가 이분의 일 상태에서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넓이 얼마야? 이 넓이도 당연히 얼마야? 이분의 일이겠지. 왜 칠판을 안 보고 저 날아다니는 걸 보니? 어.
와, 진짜 커요.
어.
이건 좀 아니지. 선 넘었네.
아니 진짜 너무 무서워주세요. 아니.
됐어?
네. 네.
녹화를 안 눌렀구나.
오.
상관없지. 녹화 안 눌러도 되지. 이거 쉬운 거니까. 안 그래? 우리 앞에 녹화한 거 어려운 거 하자. 자, 선생님이 훈련시키고 싶은 건 얘들아. 근데 지금, 지금 내가 여기 넓이 이분의 일이고 여기 넓이 이분의 일인 거는 비율상 너무 당연한 거야. 맞아? 근데 지금 우리는 여기 넓이가 아니라 어디, 여기까지 넓이를 찾아야 돼. 맞아? 여기까지 넓이를 찾아야 돼. 그러면은 재민이가 외운 거는 일 대 사고 내가 외운 거는 여기 오겠네? 맞아? 근데 그걸 외우려고 하지 말고 그냥 이 삼, 이 이차 함수의 일부분 얘가 몇 등분인지 상관없어. 아, 진짜 진짜 진짜.
어디였어?
얘들아, 몇 등분인지 상관없어. 몇 등분인지 상관없어.
저거 삼각형에서
그냥 이 이차 함수의 일부분을 구하는 법을 공부를 해. 차라리 몇 대 몇 외우지 말고. 외워져 있으면 좋은데, 그러면은 이렇게 따지면 여기 여기까지만 하고 이 다음은 모를 거 아니야, 안 그래? 그러지 말고 그냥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연습해. 넓이를 구하는 법은 여기가 삼이지? 그럼 여기 일, 삼각형을 구하는 거야. 삼각형 여기 얼마야? 삼 넣었으니까 삼 넣으면 얼마지? 삼 넣으면
이, 이, 육,
삼 넣으면 이야? 육. 그러면은 이 삼각형 넓이는 얼마지?
삼각형 넓이는 삼.
육,
삼각형 넓이는 삼이지. 근데 우리는 삼각형을 구하는 게 아니잖아. 그러면은 여기서 이차 함수의 일부분 요렇게 돼서 여기 육분의 공식으로 빼! 육분의 삼 곱하기 몇 칸?
일,
이분의 일을 빼. 그럼 얘가 얼마 나와? 파란 게?
이분의 오.
이분의 오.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분의 오다 알 수 있는 거야. 됐어요? 됐어요? 이차 함수 넓이 나오면 이차 함수 내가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하거든. 얘들아, 우리가 넓이 공식을 가르쳐 줬는데 이 차, 삼 차 넓이 공식을 알려줬잖아. 근데 이차 함수인데 넓이 공식 써먹을 수 있나 고민하지 말고 이차 함수는 넓이 공식을 웬만하면 써먹을 수 있으니까 나올 때마다 연습해. 알았니? 수고하셨어요.
아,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맞아.